1624년 런던 템즈 강변의 한 약방. 아침 해가 먼지 낀 유리창을 통해 들어오는데 약제사 존 홀은 선반에서 작은 도자기 병을 꺼낸다. 병에는 무미아라는 라벨이 붙어 있었고 안에는 검은 가루가 담겨 있었다. 부유한 상인이 문을 열고 들어와 말했다. 아내가 두통으로 고생하고 있소. 최고급 무미아를 주시오. 약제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병을 열었다. 검은 가루를 한 스푼 떠서 종이에 싸면서 말했다. 이집트에서 온 최상급 미라입니다. 3000년 된 것이라고 들었습니다. 이것보다 좋은 약은 없을 것입니다. 상인은 금화 5입을 지불하고 가루를 받았다. 그는 만족스러워했다. 왜냐하면 이것은 당시 유럽에서 가장 신뢰받는 만병통치약이었기 때문이다. 16세기 유럽의 어느 화려한 저택, 병상에 누워 신음하는 한 귀족의 곁으로 검은 옷의 의사가 다가온다. 의사의 손에는 작은 약병이 들려있는데 그 병 안에는 기묘한 검은색 가루가 가득하다. 의사는 정중하게 그 가루를 값비싼 포도주에 섞어 환자에게 건넨다. 환자는 일말의 의심도 없이 그것을 단숨에 들이킨다. 그가 마신 것은 희귀한 약초도 연금술사의 신비로운 비약도 아니다. 그것은 수천 년 전 이집트 사막에서 발견된 인간의 사체, 즉 미라를 곱게 갈아 만든 가루였다. 무미아, 즉 미라 가루였다. 고대 이집트인의 시체를 갈아 만든 약이었는데 16세기부터 18세기까지 유럽 전역에서 팔렸다. 이것은 소름 끼치는 괴담이 아니라 당시 유럽 상류층을 지배했던 지극히 일상적인 풍경이었다. 무미아라고 불린 이 검은 가루는 당대 최고의 만병통치약으로 통했는데 두통과 위경련은 물론 골절과 전염병, 심지어는 간질까지 치료한다고 믿어졌다. 왕실 의사들이 처방했고 약방에서 공개적으로 거래되었으며 부유한 사람들은 집에 미라 가루를 상비약으로 보관했다. 왕의 식탁부터 귀족의 비상약 상자까지 미라는 가장 귀하고 비싼 의약품으로서 당당히 자리 잡고 있었다. 사람들은 고대 이집트인들의 영생에 대한 염원이 그들의 육체 안에 응축되어 있다고 믿었다. 수천 년의 세월을 견뎌낸 그 마른 살점 속에 신비로운 치유의 힘이 깃들어 있다는 집단적인 망상이었다. 이 망상은 곧 거대한 시장을 형성했다. 이것은 비밀스러운 흑마술이 아니라 공인된 의학이었고 금지된 관습이 아니라 권장되는 치료법이었으며 야만의 증거가 아니라 문명의 상징이었다. 이것은 미신의 역사가 아니라 상업의 역사다.
이것은 문명이 미신을 어떻게 상품화하고 소비했는가에 대한 냉혹한 기록이다. 이것은 고대의 신비가 아니라 수요와 공급이 만든 유행이었고, 치유의 기록이 아니라 믿음의 기록이었으며, 효과의 증거가 아니라 집단적 착각의 증거였다. 고대의 신비라는 화려한 포장지 아래 숨겨진 인간의 탐욕과 어리석음이 빚어낸 거대한 식인의 연대기다. 16세기부터 18세기까지 유럽에서 미라는 약이었다. 의사들은 미라를 처방했고, 환자들은 미라를 먹었으며, 상인들은 미라를 팔았다. 아무도 왜 미라가 효과가 있는지 설명할 수 없었지만 모두가 효과가 있다고 믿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깊이 있는 역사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들여다볼 이야기는 단순히 기이한 풍습이 아니라 집단적 믿음이 어떻게 상업적 산업을 만들어냈는지에 대한 기록이다. 미라의학의 기원은 오해에서 시작되었다. 미라가 약이 된 배경에는 허무맹랑한 오역과 오해가 숨어 있다. 12세기 아랍 의사들은 무미아라는 물질을 약으로 사용했는데 고대 그리스와 아랍의 의학 서적에는 무미아라는 단어가 등장한다. 이것은 원래 역청, 즉 천연 아스팔트를 의미했다. 본래 이것은 페르시아 지역에서 자연적으로 솟아나오던 천연 아스팔트, 즉 역청을 뜻했다. 페르시아 산악지대에서 발견되는 검은 점액질이었고 아랍 의학에서는 이것이 뼈를 붙이고 상처를 치유한다고 믿었다. 역청은 상처를 아물게 하고 골절을 붙이는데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실제 약재였다. 실제로 역청에는 살균 성분이 있었고 외상 치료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다. 문제는 유럽인들이 이것을 잘못 이해했다는 것이다. 문제는 이집트인들이 미라를 보존하기 위해 이 역청을 사용했다는 오해에서 시작되었다. 12세기 십자군 전쟁 이후 유럽 상인들이 아랍 의학서를 접했을 때 그들은 무미아라는 단어를 보았다. 하지만 역청이 무엇인지 몰랐고 아랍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으며 그저 검은 물질이라는 것만 알았다. 유럽인들은 미라의 검고 끈적한 살점이 곧 역청 덩어리라고 착각했다. 그때 누군가 이집트 미라를 봤는데 미라 제작 과정에서 사용된 방부물질이 검게 변해 있었다. 유럽인들은 생각했다. 이것이 무미아다. 이집트인들이 시체를 보존할 때 사용한 이 검은 물질이 바로 약이다. 논리는 간단했다. 역청이 약이라면 역청에 절여진 미라의 살점은 최고의 약이 아니겠는가 라는 기괴한 논리의 도약이 일어난 것이다. 이집트인들은 시체를 수천 년 동안 보존했고 그 보존력은 분명 특별한 물질 덕분이며 그 물질이 썩지 않게 만드는 힘을 가졌다면 인간의 병도 막을 수 있을 것이다.
게다가 고대 이집트는 신비로운 문명이었고 그들의 지혜는 현대인보다 우월하다고 믿었으며 따라서 그들이 시체에 사용한 물질은 분명 놀라운 치유력을 가졌을 것이다. 완벽한 오해였다. 상인들은 이 오해를 바로잡는 대신 수익을 극대화하는 기회로 삼았다. 그들은 미라 가루를 고대의 지혜가 담긴 비약으로 광고하며 가격을 금값으로 올렸다. 약제사들은 미라 조각을 전시하며 손님을 유혹했고 철학자들은 미라의 영적인 에너지가 인체의 균형을 잡아준다는 궤변을 늘어놓았다. 가짜가 진짜를 대체하고 오역이 진실을 압도한 현장이었다. 13세기부터 유럽 의사들은 미라를 약으로 처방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소량만 사용했는데 주로 두통이나 복통 같은 가벼운 증상에 사용했다. 하지만 점점 용도가 확대되었다. 14세기가 되자 미라는 거의 모든 질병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졌다. 두통, 복통, 열병, 골절, 출혈, 간질, 마비, 중독, 심지어 흑사병까지 미라로 치료할 수 있다고 믿었다. 만병통치약이었다. 의학적 논리도 뒷받침되었다. 당시 유럽 의학은 사체액설을 믿었는데 인간의 몸은 혈액, 점액, 황담즙, 흑담즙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 체액들의 균형이 깨지면 병이 생긴다는 이론이었다. 미라는 수천 년 동안 완벽하게 보존된 인간 조직이었고 따라서 완벽한 균형 상태에 있다고 생각했다. 그 균형을 환자의 몸에 넣으면 깨진 균형이 회복될 것이라는 논리였다. 말이 되는 것처럼 들렸다. 1500년대 들어 수요가 폭발했다. 당시 유럽의 의학계와 상업계는 결탁하여 미라 소비라는 거대한 판을 설계했다. 이 판의 논리는 단순하면서도 강력했다. 오래된 것일수록 그리고 먼 곳에서 온 것일수록 효능이 좋다. 사람들은 미라의 검은 빛깔이 생명의 정수를 담고 있다고 믿었으며 그 독특하고 퀴퀴한 냄새를 치유의 향기로 받아들였다. 프랑스 왕 프랑수아 1세는 항상 미라 가루를 휴대했는데 장미수에 미라 가루를 섞은 혼합물을 만들어 다녔고 몸이 아프거나 다칠 때마다 마셨다. 사냥을 나갈 때마다 미라 가루와 대황을 섞은 주머니를 항상 몸에 지니고 다녔는데 예기치 못한 사고나 출혈이 발생했을 때 미라가 자신을 지켜줄 것이라 굳게 믿었기 때문이다. 영국 왕실도 미라를 구비했고 스페인 왕실도 미라를 수입했으며 독일 귀족들도 미라를 소장했다. 한 프랑스 의사가 1580년에 기록했다. 미라는 이제 필수적인 약재다. 미라 없이는 제대로 된 치료를 할 수 없다.
이 판 위에서 미라는 치료제가 아니라 계급의 상징으로 기능했다. 진짜 미라 가루를 복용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막대한 부와 정보력을 소유했다는 증거였다. 수요가 급증하자 공급이 문제가 되었다. 이집트에는 미라가 많았지만 유럽까지 운반하는 것은 어려웠고 비용이 많이 들었으며 품질 관리도 힘들었다. 1500년대 초반 미라 1kg의 가격은 금 1온스와 맞먹었다. 부유한 사람들만 살 수 있었고 일반 서민들은 감히 꿈도 꿀 수 없었다. 하지만 수요는 계속 증가했고 가격은 계속 올랐으며 시장은 계속 확대되었다. 이집트의 도굴꾼들이 움직였다. 그들은 고대 무덤을 파헤쳐 미라를 찾았고 미라를 분해했으며 유럽 상인들에게 팔았다. 미라 수요가 정점에 달했던 16세기와 17세기 이집트의 무덤들은 약탈의 현장이 되었다. 현지 도굴꾼들은 유럽 상인들의 요구를 맞추기 위해 수천 구의 미라를 파내어 조각냈다. 미라의 팔, 다리, 머리는 각각 다른 가격으로 매겨져 유럽의 약재 시장으로 수출되었다. 카이로에는 미라 전문 시장이 생겼는데 상인들은 미라의 나이, 상태, 신분을 평가했고 가격을 매겼으며 대량으로 거래했다. 한 베네치아 상인이 1564년에 기록했다. 카이로 시장에서 미라 20구를 샀다. 품질이 좋고 가격이 합리적이었다. 베네치아로 운반하면 3배 가격에 팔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은 문명이라는 이름 하에 자행된 조직적인 식인이었다. 타국 조상의 안식처를 파헤쳐 그 살점을 씹어먹는 행위가 세련된 치료법으로 둔갑한 것이다. 만약 누군가 유럽 군주의 무덤을 파헤쳐 그 시신을 약으로 썼다면 전쟁이 일어났을 터였다. 하지만 타자의 역사는 그저 소비해야 할 상품에 불과했다. 하지만 고대 미라만으로는 수요를 충족시킬 수 없었다. 수요가 폭발하자 공급이 판을 흔들기 시작했다. 이집트의 고분에서 발굴되는 진짜 미라의 수는 한정되어 있었지만 유럽 시장의 갈증은 끝이 없었다. 고대 무덤은 한정되어 있었고 미라를 찾는 것도 어려웠으며 품질도 일정하지 않았다. 시장은 더 많은 미라를 원했다. 그래서 새로운 미라가 만들어지기 시작했다. 상인들은 부족한 물량을 채우기 위해 끔찍한 가짜를 만들기 시작했다. 이집트의 일부 업자들은 최근에 죽은 시체를 구해서 인위적으로 건조시켰고 역청을 발라 검게 만들었으며 고대 미라처럼 포장해서 팔았다. 처형된 죄수나 전염병으로 사망한 노숙자의 시체를 햇볕에 말리고 역청을 발라 미라처럼 보이게 조작한 뒤 시장에 유통한 것이다. 노예의 시체, 범죄자의 시체, 병으로 죽은 사람의 시체가 미라로 둔갑했다. 품질은 중요하지 않았다. 소비자들은 자신이 먹는 것이 수천 년 전의 파라오인지 어제 죽은 불황자인지 알지 못했다. 유럽 구매자들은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없었고 미라면 무엇이든 좋았으며 검은 가루가 되면 출처는 알 수 없었다. 사실 그들에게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다. 미라를 먹는다는 행위 자체가 주는 심리적 안도감과 사회적 이신이 실질적인 효능보다 앞섰기 때문이다. 한 프랑스 의사 기드라 폰텐이 1582년에 이집트를 방문했을 때 충격을 받았다. 그는 기록했다. 그들은 최근에 죽은 노예의 시체를 햇볕에 말려 미라라고 팔고 있었다. 나는 그것이 가짜라고 항의했지만 상인은 웃으며 말했다. 유럽인들은 차이를 모른다. 우리는 수요를 충족시킬 뿐이다. 유럽 약제사들도 사기에 가담했다. 진짜 미라는 비쌌기 때문에 일부 약제사들은 미라 가루에 다른 물질을 섞었다. 목탄가루, 동물뼈 가루, 심지어 그냥 흙을 섞기도 했다. 고객들은 알 수 없었다. 검은 가루는 모두 비슷해 보였고 맛도 비슷했으며 효과도 어차피 알 수 없었다. 한 독일 약제사가 1620년에 고백했다. 나는 미라 가루에 염소뼈를 갈아 넣었다. 고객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고 오히려 효과가 좋다고 칭찬했다. 더 심각한 것은 유럽 자체에서 미라를 만들기 시작했다는 것이다. 이집트에서 수입하는 것이 비싸고 번거로우니 직접 만들자는 생각이었다. 일부 지역에서는 교수형 당한 범죄자의 시체를 사용했는데 시체를 햇볕에 말리고 향료를 바르며 검게 만들어서 미라라고 팔았다. 독일의 일부 도시에서는 공개 처형 후 시체를 약제사들에게 경매로 팔았다는 기록이 있다. 수익은 도시 재정에 편입되었다. 당신이 17세기에 이름 있는 귀족이라고 가정해보자. 당신은 심한 현기증과 위통을 겪고 있다. 의사는 처방전에 따라 미라 가루 한 스푼을 당신의 식탁 위에 올린다. 가루는 거칠고 비릿한 금속성 냄새를 풍긴다. 당신은 그것을 꿀에 섞어 입안으로 밀어넣는다. 입안에 감도는 것은 수천 년 된 먼지와 썩은 고기의 잔해, 그리고 보존을 위해 발랐던 화학물질의 불쾌한 맛이다. 효과는 있었을까? 없었다. 당신의 신체는 이물질을 받아들이기 위해 고군분투한다. 미라 가루는 의학적으로 아무런 효과가 없었다.
미라가루는 치료 효과가 전혀 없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건강을 치명적으로 위협했다. 썩은 인간 조직을 먹는다고 병이 낫는 것은 아니었고 고대 방부물질이 현대인의 체액 균형을 맞추는 것도 아니었으며 그저 소화되어 배설될 뿐이었다. 시체를 건조하고 보존하는 과정에서 사용된 강한 방부제와 역청 성분은 위벽을 자극하고 간에 무리를 주었다. 무엇보다 심각한 것은 위생이었다. 급하게 조작된 가짜 미라들 중에는 전염병으로 죽은 사체가 섞여 있었고 이를 복용하는 것은 죽은 자의 병균을 스스로 배양하는 행위와 다름없었다. 하지만 환자들은 효과가 있다고 믿었다. 왜냐하면 의사가 그렇게 말했고 책에 그렇게 쓰여 있었으며 비싼 약이니 당연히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플라시보 효과였다. 당시의 기록에 따르면 미라가루를 복용한 환자들은 종종 극심한 구토와 설사, 그리고 원인 모를 열병에 시달렸다. 하지만 의사들은 이를 독소가 배출되는 과정이라며 환자를 안심시켰다. 일부 환자는 실제로 나아졌다고 보고했다. 한 영국 귀족이 1640년에 쓴 일기에 이런 구절이 있다. 두통이 심해 미라 가루를 복용했다. 놀랍게도 다음 날 통증이 사라졌다. 미라의 치유력은 정말 놀랍다. 하지만 두통은 저절로 나을 수도 있었고 휴식이 도움이 되었을 수도 있었으며 단순히 시간이 지나서 나았을 수도 있었다. 환자는 미라 덕분이라고 믿었고 의사도 그렇게 기록했으며 다른 사람들도 그 이야기를 듣고 미라를 샀다. 반대로 많은 환자들은 나아지지 않았다. 심지어 악화되기도 했는데 썩은 조직을 먹으면 감염될 수 있었고 오염된 물질은 식중독을 일으켰으며 일부 미라에는 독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었다. 하지만 환자가 나아지지 않으면 그것은 미라의 문제가 아니라 병이 너무 심각했거나 환자의 체질이 맞지 않았다고 설명되었다. 미라 자체는 절대 의심받지 않았다. 왕실 의사들이 이 믿음을 강화했다. 이 거대한 참극이 수백 년간 지속될 수 있었던 이유는 침묵하는 공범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첫 번째 공범은 당시의 과학자들과 의사들이었다. 그들은 미라가루의 효능을 입증할 어떠한 실험 결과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고대의 권위에 기대어 처방전을 발행했다. 파라셀수스와 같은 유명 의학자조차도 인간의 사체에 담긴 생명력에 대해 언급하며 이 유행에 힘을 실어주었다. 지식은 진실을 밝히는 도구가 아니라 대중의 근거 없는 믿음을 정당화하고 수익을 창출하는 마케팅 수단으로 전락했다.
16세기 프랑스 왕실 의사 앙브루아즈 파레는 미라의 효과를 의심했는데 그는 1582년에 논문을 발표하며 미라가 아무런 치유력이 없다고 주장했다. 다른 의사들이 격렬하게 반발했다. 파레는 고대의 지혜를 모독하고 있다. 수백 년 동안 검증된 약을 부정하는 것은 의사로서의 자격이 없다. 파레는 고립되었고 그의 주장은 무시되었으며 미라 의학은 계속되었다. 두 번째 공범은 국가와 무역상들이었다. 미라 무역은 거대한 세수와 이윤을 보장하는 비즈니스였다. 베네치아와 알렉산드리아를 잇는 무역로를 통해 수많은 미라 조각들이 유통되었고 국가는 이에 막대한 관세를 매겼다. 국민의 건강보다 중요한 것은 시장의 활력이었고 시체가 가루가 되어 팔려나가는 속도는 곧 경제 발전의 지표였다. 영국 왕 찰스 2세는 미라를 특별히 좋아했는데 그는 자신만의 비법을 가지고 있었다. 미라 가루를 증류주에 섞어 왕의 비약을 만들었고 매일 아침 한 잔씩 마셨다. 그는 이것이 자신을 건강하게 만든다고 믿었다. 1685년 찰스 2세가 뇌졸중으로 쓰러졌을 때 의사들은 더 많은 미라를 처방했다. 왕은 죽기 직전까지 미라를 복용했다. 효과는 없었다. 마지막 공범은 바로 유럽의 대중이었다. 남들도 다 먹는다더라, 왕실에서도 쓰는 약이라더라는 카더라 통신은 이성적인 판단을 마비시켰다. 사람들은 미라가 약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기보다 미라 가루를 구하지 못해 자신이 도태될 것을 더 두려워했다. 약방에서는 미라를 공개적으로 진열했다. 런던의 큰 약방에는 미라 전용 선반이 있었고 다양한 등급의 미라가 판매되었으며 가격표가 붙어 있었다. 1급 미라, 파라오 시대, 1온스당 금화 2닢, 2급 미라, 신왕국 시대, 1온스당 금화 1닢, 3급 미라, 연대 미상, 1온스당 은화 5닢. 고객들은 자신의 경제력에 맞춰 미라를 골랐다. 부유한 사람은 1급을, 중산층은 2급을, 서민은 3급을 샀다. 실제로는 모두 같은 것이었을 가능성이 높았다. 의학 교과서에도 미라가 실렸다. 1618년 출판된 완전한 약방이라는 책에는 미라 사용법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다. 두통에는 미라 가루 1g을 포도주에 섞어 복용하고 골절에는 미라 가루를 기름에 개어 환부에 바르며 열병에는 미라 가루를 물에 타서 하루 3번 마신다. 의대생들은 이것을 암기했고 시험에 나왔으며 졸업 후 환자들에게 처방했다. 광기는 식탁 위에서 멈추지 않았다. 18세기와 19세기 미라는 예술의 영역으로까지 침투했다. 미라 브라운이라는 이름의 물감이 탄생한 것이다.
화가들은 미라의 사체를 갈아 기름과 섞어 독특한 갈색 빛을 내는 물감을 만들었다. 그 물감은 투명하고 깊이 있는 색감을 냈기에 수많은 거장들의 작품 속에 미라의 잔해가 칠해졌다. 우리가 오늘날 미술관에서 감상하는 명화들, 그 캔버스 위에는 이름 모를 고대 이집트인들의 육체가 발라져 있다. 자신의 죽음이 후대의 물감이 될 것이라고 상상이나 했을까? 예술이라는 고상한 명목하에 인간의 사체는 색깔로 소비되었다. 19세기 말 한 유명 화가는 자신이 쓰던 물감의 원료가 진짜 미라라는 사실을 뒤늦게 알고 경악하여 남은 물감통을 정원에 묻어 장례를 치러주었다는 일화가 전해진다. 문명은 자신이 소비하는 것의 실체를 직시하는 순간에야 비로소 죄책감을 느꼈다. 하지만 그전까지 수백 년 동안 미라는 약으로 먹히고 물감으로 칠해지며 철저하게 소모되었다. 18세기에 들어서야 미라 의학이 쇠퇴하기 시작했다. 계몽주의 시대가 오면서 합리주의가 확산되었고 과학적 방법이 중요해졌으며 전통적 믿음이 도전받았다. 17세기 중반이 되자 일부 의사들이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독일 의사 크리스티안 프란츠 파울리니는 1668년에 실험을 했는데 미라를 먹은 환자와 먹지 않은 환자를 비교했다. 결과는 차이가 없었다. 그는 논문을 발표했다. 미라는 효과가 없다. 우리는 수백 년 동안 시체를 먹어왔지만 그것은 의학이 아니라 미신이었다. 1747년 프랑스 의사 피에르 포메는 미라에 관한 논고를 출판했는데 미라 의학의 역사를 추적하고 오해를 폭로했으며 효과가 없다는 것을 증명했다. 점점 더 많은 의사들이 동의했고 교과서에서 미라가 사라지기 시작했으며 약방에서도 미라 판매가 줄어들었다. 하지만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다. 19세기 초반까지도 일부 약방에서는 미라를 팔았고 일부 의사들은 처방했으며 일부 환자들은 믿었다. 마지막 미라 의학 처방전은 1908년 독일에서 기록되었다. 한 노인 환자가 관절염 치료를 위해 미라를 요청했고 의사는 처방했으며 약제사는 제공했다. 20세기 초반까지 400년 넘게 이어진 관습이었다. 왜 그들은 믿었을까? 첫째, 권위 때문이었다. 의사들이 말했고 책에 쓰여 있었으며 수백 년 동안 사용되었다. 권위는 의심을 차단했다. 둘째, 가격 때문이었다. 비싼 것은 좋은 것이라는 믿음이었다. 그 말을 지불한 약이 효과가 없을 리 없다고 생각했다. 셋째, 신비 때문이었다. 고대 이집트는 신비로운 문명이었고 그들의 지혜는 특별했으며 그들의 방법은 우월했다. 신비는 합리성을 압도했다.
넷째, 집단적 믿음 때문이었다. 모두가 믿으면 의심하기 어려웠다. 왕이 먹고 귀족이 먹으며 의사가 처방하는데 혼자만 의심하는 것은 무지의 증거처럼 보였다. 다섯째, 효과 확인의 어려움 때문이었다. 병은 저절로 나을 수도 있고 악화될 수도 있으며 원인을 알 수 없었다. 환자가 나으면 미라 덕분이고 환자가 죽으면 병이 심각했기 때문이라고 해석되었다. 미라는 절대 책임지지 않았다. 이것은 과거를 비웃을 이유가 아니다. 16세기 의사들은 어리석어서 미라를 처방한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당시 최고의 지식을 가진 전문가들이었고 수백 년의 전통을 따랐으며 환자를 치료하려고 최선을 다했다. 그들이 틀렸다는 것은 우리가 지금 알기 때문이고 그들은 당시에 알 수 있는 것만 알았다. 문제는 유럽인들이 이것을 잘못 이해했다는 것이다. 문제는 이집트인들이 미라를 보존하기 위해 이 역청을 사용했다는 오해에서 시작되었다. 12세기 십자군 전쟁 이후 유럽 상인들이 아랍 의학서를 접했을 때 그들은 무미아라는 단어를 보았다. 하지만 역청이 무엇인지 몰랐고 아랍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으며 그저 검은 물질이라는 것만 알았다. 유럽인들은 미라의 검고 끈적한 살점이 곧 역청 덩어리라고 착각했다. 그때 누군가 이집트 미라를 봤는데 미라 제작 과정에서 사용된 방부물질이 검게 변해 있었다. 유럽인들은 생각했다. 이것이 무미아다. 이집트인들이 시체를 보존할 때 사용한 이 검은 물질이 바로 약이다.